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
구할 것은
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비부 같은 자들에게 구할 것을 충성이자. 비부 같은 자들에게 구할 것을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시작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
고린도전서
사 장 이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시작.
어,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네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그리고
그리고
맡은
맡은 자들에게
음.
구할 것은 충성입니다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
고린도전서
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, 사 장 이 절 말씀. 그리고 있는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그리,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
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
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.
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.